컴퓨터그래픽스운용기능사 필기 챕터 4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하는 네 번째 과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스는 우리가 60문항 중에서 12문항의 문항이 이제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게 되어 있는데요. 컴퓨터 그래픽스 같은 경우는 컴퓨터 그래픽스의 역사, 그 다음에 컴퓨터의 어떤 시스템 구성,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활용하고 있는 컴퓨터 그래픽스 프로그램의 어떤 종류의 특징, 확장자 이런 것들에 대한 시험 문항이 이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또한 역시 재료학처럼 범위가 너무 넓고 깊기 때문에 우리가 학습을 할 때는, 공부를 할 때는 너무 깊게 들어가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여기에 요점이 정리가 되어 있는 것처럼 좀 개괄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학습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정리 25번 컴퓨터 그래픽스의 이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해서 컴퓨터가 있기 전까지는 우리가 직접 드로잉을 하거나 직접 우리가 모델링 작업을 하거나 도면을 직접 그리거나 그리고 계산을 하거나 라고 하는 대부분의 어떤 수작업을 거쳤다라고 한다면, 컴퓨터가 도입이 되면서 우리는 다양한 작업들을 이제 컴퓨터로 할 수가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장점과 단점을 구분해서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컴퓨터 그래픽스를 하게 되면은 장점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데이터로 보관이 되겠고, 이렇게 작업이 된 것들은 저장이 된 파일은 보관하고 관리 이런 것들이 이제 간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표현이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반복되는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작업을 해주거나 계산해주거나 작도해주는, 그렇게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복제를 할 수가 있고 축적을 할 수가 있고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했던 어떤 그때의 어떤 작업을 많이 하는 그런 시간이 소요되는 것보다는 비용도 절감해주고 좀 시간도 절약하는 그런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상체험이라든가 모의실험 이런 것들로 해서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의 하나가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해서 모든 게 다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 대신 자연적인 표현이나 어떤 순수함의 어떤 표현 이런 것들은 없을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하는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들을 활용을 한다 해서 거기에서 어떤 새로운 크리에이티브한 창의력이라든가 아이디어 같은 것들은 제공을 하지 않죠. 단순히 도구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이 도구에 의존하지 않고 좀 창의적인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 컴퓨터 그래픽스를 하시기 전에 이제 이런 직접 제작을 하기 전에는 꼭 그런 것들을 인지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모니터의 크기의 제약이라든가 아니면 모니터로 제작했던 것들을 화상으로 봤을 때와 출력을 했을 때에 그런 어떤 색이 동일하지 않는 점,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보정 작업을 거쳐야 한다라고 하는 게 단점으로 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장단점이라고 하는 것들을 구분해서 확인을 해 보시게 되면은 쉽게 이런 문항이 시험 문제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풀어볼 수가 있겠고요. 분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컴퓨터 그래픽스 분류는 크게 2D, 3D, 4D라고 해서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2D 같은 경우는 2차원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죠. 평면상으로 출력된 이미지를 총칭하는 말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뭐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레이터, 뭐 페인터 이런 것들이 2D 프로그램의 대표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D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3차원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입체적인 것들을 표현하기 때문에 음영이라던가 재질, 매핑이 가능하겠고, 그러면서 우리가 보면은 3D 맥스라던가 아니면 뭐 브라이스라든가 뭐 이런 거에서 표현하는 것들을 이제 보셨을 거세요. 마야 프로그램 이런 것들. 그래서 입체를 만들어주는 과정을 우리가 3D라고 보시면 되겠고, 4D라고 하는 것들은 3차원에다가 시간축을 더한다. 그러니까 즉 애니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2D, 3D, 4D로 구분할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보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 그래픽스의 역사라고 이제 볼 텐데요. 우리가 컴퓨터 그래픽스 역사는 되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좀 깊고 아주 복잡한 내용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다 외우기는 좀 힘들고요. 여기에 있는 내용 위주로 좀 기억을 하시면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발췌해서 정리해 놓은 거니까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컴퓨터 그래픽스는 이게 컴퓨터 그래픽스의 역사라고 보지 마시고 컴퓨터의 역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컴퓨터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리가 컴퓨터라고 하는 거는 19세기 중반에 기계식 계산기가 개발되면서부터 발전되어 오면서 이게 전자식으로 바뀌고 그것들이 컴퓨터로 만들어지고 상용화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1세대 진공관 시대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때는 소프트웨어보다는 하드웨어 개발에 좀 중점을 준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진공관이라고 해서 주요 소자는 이제 진공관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용 언어는 기계어, 어셈블리어라고 하는 좀 저급 언어를 사용을 했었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되는 것은 세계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인 에니악을 완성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에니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군사 어떤 그런 탄도 계산, 그러니까 탄도 거리 계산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제 컴퓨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18,000여 개의 진공관하고요. 그 다음에 1,500개의 계전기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진 정말 거대한, 그래서 무게가 30톤이었다라고 하니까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큰 건물, 그죠? 그런 규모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 냉각장치도 필요했고, 그리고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이해, 해독하기도 되게 어려웠던 그런 어떤 최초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클리와 에커트가 최초 만든 이런 전자식 컴퓨터 에니악이라고 하는 것은 1세대 진공관 시대의 대표적인 컴퓨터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세계 최초의 상업용 컴퓨터를 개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미국 캡콤사가 플로터를 이제 개발했다라고 하는데요. 1세대의 이 컴퓨터들은 모니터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해독한 내용들을 출력을 해서 그것들을 이제 확인을 했어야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프린터 플로터 시대라고 해서 그런 출력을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어졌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세대는 1960년대에 주를 이뤘고 트랜지스터 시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는 진공관과 유사하긴 하지만 크기가 좀 작고요. 전력 소모가 조금 더 적은 효율적인 그런 어떤 그런 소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랜지스터 시대가 제2세대라고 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고, 이 IBM사랑 제네럴 모터스사가 공동으로 자동차 설계를 위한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캐드캠 시스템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MIT 서덜랜드가 스케치 방식을 개발해서 컴퓨터 그래픽스에 큰 발전을 가져왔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CRT 시대가 오면서 직접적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발전이 시작되는 시기가 이 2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니터가 없었던 시대에서 이제 모니터 출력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기반이 이제 닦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초의 비디오 게임인 스페이스 워라고 하는 것들이 좋은 반응을 얻기도 했고, 또 이때 2세대 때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사용했던 언어들이 코볼, 포트란이라고 하는 언어 들으신 분들도 계실 거세요. 이제 그런 언어들을 사용을 해서 2세대가 발전되어 왔다. 이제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3세대 1970년대 IC 시대라고 하는데요. IC 시대는 우리가 직접 회로 시대라고 얘기를 하죠. 자, 직접 회로 시대. 그래서 직접 회로는 뭐냐면 수백 개의 이런 트랜지스터랑 부품들을 칩으로 통합해서 전자회로 기판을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고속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런 직접 회로 시대에서 누가 만들었느냐? 미국의 벨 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하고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영화와 TV 등에 본격적으로 컴퓨터 그래픽스가 이용되었다 그랬는데, 영화 같은 경우는 뭐 대표적으로 우리 스타워즈 아시죠? 그런 영화들에서 컴퓨터 그래픽스를 이제 활용해서 만들어줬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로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벡터 스캔형 CRT가 보급되었다. 우리가 이제 모니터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플랫하고 평면 얇고 한 LED 모니터라든가 LCD 모니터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어땠어요? 이렇게 앞에가 볼록하고 뒤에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볼록한 형태의 이런 몸체를 가지고 있는 모니터였었죠. 음극성광 모니터라고 하는데, 이런 CRT 모니터가 이제 보급되기 시작한 때가 제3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 표현, 모델링 표현 기법으로 flat shading, ground shading, phong shading 이런 것들이 기법들이 이렇게 발전이 되면서 음향 처리를 좀 세밀하게 해줄 수 있었고요. 주로 이렇게 면 처리를 실험적으로 할 수 있는 halftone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때서부터 제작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halftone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아주 유명한 그런 제작자라고 한다면은 서덜랜드나 에반스를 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3세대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애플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76년에 애플 컴퓨터가 이제 개발이 되어졌는데 스티브 잡스에 의해서 이제 개발이 되어졌죠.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PC라고 하는 퍼스널 컴퓨터라고 하는 개인용 컴퓨터라고 하는 이제 개념이 이때서부터 이제 도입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 우리가 애플 컴퓨터를 이제 개발을 하고 만들어내기는 했지만 그 애플에서 적절한 이렇게 후속 모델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차기 모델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시장은 IBM에게 뺏기기 시작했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대중화는 누가 성공했느냐? IBM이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제4세대라고 해서 LSI 시대라고 하면서 여기에 나오는 거 보니까 컴퓨터의 대형화 OA 시대가 개막되었다라고 얘기가 나오죠. 자, 이러면서 이제 개인용 컴퓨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반화되기 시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 LSI 시대라고 해서 이거는 우리가 고밀도 직접 회로라고 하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올 때 진공관 시대냐, 트랜지스터 시대냐, 아니면 직접 회로 IC 시대냐, 아니면 고밀도 직접 회로 시대냐, LSI 시대냐라고 하는 걸로 1세대에서부터 해서 뭐 5세대까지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안에 자세한 내용보다도 이렇게 좀 제목, 타이틀 부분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이 고밀도 직접 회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수의 우리 위에 3세대에서 이제 개발했던 직접 회로들을 한 장의 기판 위에 여러 개를 상호 배선해 가지고 우리가 직접 한 것들을 말 그대로 고밀도 직접 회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4세대에서는 개인용 컴퓨터가 급속도로 보급화되고 실용화되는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보시면 raster scan형 CRT가 이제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OA 시대가 개막을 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일반화된 거는 우리가 IBM에서 성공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IBM에서 뭐 인텔 마이크로 프로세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뭐 보시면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MS-DOS 같은 것들을 도입을 하고, 이런 OS들을 만들어지고 일반화시켜진 시기가 4세대라고 그렇게 기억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해안이나 산 등 자연현상의 복잡한 형태를 간략하고 또 그런 것들을 영상화하고자 하는 그런 프랙탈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시도를 했었고, 그러다 보니 만화 영화라든가 컴퓨터 그래픽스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발전을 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4세대로 넘어오면서 특히 애플 컴퓨터가 많이 공헌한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뭐 이런 뭐죠? 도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언어로 우리 예전에 까만 화면에 언어를 입력을 해가지고 명령어를 입력해가지고 우리가 사용을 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맥킨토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처음에 화면에 휴지통이 있고 아이콘이라고 하는 게 있고 마우스 커서가 있어서 그것들을 그림, 그래픽으로 된 것들을 쉽게 끌어다가 실행시키고 삭제시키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래픽 인터페이스죠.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그 GUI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도입하고 만들고 상용화시킨 것은 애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죠? 지금도 무시할 수 없는 아주 이제 강력한 그런 시스템인데, 자, 그러면 5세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세대라고 하는 것은 초고밀도 직접 회로 시대라고 해서 VLSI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직접 회로 시대인 IC 시대, 그 다음에 뭐 고밀도 직접 회로인 LSI 시대라고 있잖아요. 이때까지 계속 발전해온 그런 전자회로 부품들을 조금 더 더 작게, 조금 더 더 가볍게, 즉 소형 경량화를 하고 조금 더 더 발전시킨 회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특히 우리나라에도 컴퓨터 그래픽스가 도입돼서 활발해졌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맥킨토시에서 GUI 환경을 처음 만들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윈도우에서 발표를 했죠. 그래서 윈도우에서 특히 이제 그래픽 환경에 변화를 주면서 PC, 일반적인 우리 퍼스널 컴퓨터에서도 GUI 환경으로 되어 있는 이런 윈도우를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발전해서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디지털 영화의 기법으로 뭐 페인팅, 뭐 optical 합성, 이런 아니면은 뭐 스톱모션 촬영 이런 것들의 모든 것들이 컴퓨터로 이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시기가 우리가 이제 5세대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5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 그래픽이라든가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발전하고 등장하고 출현하는 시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제 5세대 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인터넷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때 우리가 네트워크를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 또 그런 세계적인 인터넷망으로 우리는 뭘 쓰고 있죠? WWW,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뭐 W3라고 해서 실제 뭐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쓰고 있는 인터페이스를 우리는 아직 현재까지도 계속 발전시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때 2000년대서부터 우리가 뭐 보면은 뭐 야후나 구글이 등장하기 시작하고 지금 다양한 그런 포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라고 해서 특히 그 세대가 몇 년도에 주를 이뤘느냐, 그리고 어떤 시대냐라고 해서 우리가 주요 소자라고 해서 주요 기억 소자를 어떤 걸 썼느냐라고 하는 진공관 트랜지스터, IC, LSI, VLSI라고 하는 그런 구분을 꼭 기억을 하고 그 다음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외워보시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 다음 컴퓨터 그래픽스의 이제 원리라고 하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앞부분에서도 이제 나오지만 자료의 표현 단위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비트가 뭐냐, 아니면 nibble이 뭐냐, 바이너리가 뭐냐, 뭐 바이트, 워드, 필드, 레코드, 파일. 자, 이런 용어들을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최소의 단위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입니다. 비트.
비트는 바이너리의 어떤 그런 약자로서 이진수 0과 1로 되어 있는, 만약에 색으로 표현한다면 흑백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보를 표현하는 최소의 단위다라고 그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정보를 표현하는 최소의 단위. 자, 그러면 아까 여기 이제 바이너리라고 나와 있는데 이 바이너리라고 하는 것은 0과 1을 표기하는 이진수의 전기 신호 체계를 우리가 바이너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데이터를 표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바이너리라고 하니까 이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 당연히 비트는 정보의 최소 단위다. 자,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되겠고요. Nibble이라고 하는 건 4비트로 이루어진 단위를 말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바이트라고 하는 거. 바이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8비트로 이루어진 단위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특히 하나의 문자를 표현하는 단위입니다. 문자를 표현하는 단위. 그래서 영문은 숫자는 1바이트가 필요하고 한글이나 한자는 2바이트가 필요한데, 그러면 이거를 비트로 바꾸자고 한다면 영문과 숫자는 몇 비트가 필요한 거죠? 네, 8비트가 필요한 거죠. 자, 그리고 한글과 한자는 16비트가 필요한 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1바이트는 8비트로 이루어졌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부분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워드라고 하는 건 뭘까요? 연산의 기본 단위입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정보를 표현하는 최소 단위는 비트, 그 다음에 문자를 표현하는 단위는 바이트, 그 다음에 연산을 표현하는 기본 단위는 워드. 자, 그 외적으로는 레코드를 구성하는 단위인 필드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자료 처리를 하는 단위를 우리가 그 레코드라고 또 보시면 되고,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단위는 또 파일이라고 하겠고, 그 파일을 모아놓은 집합체는 데이터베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뒷부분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 바이트, 워드, 또 바이너리 라고 하는 이런 용어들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되세요. 단위에. 그래서 그 부분 꼭 기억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처리 속도의 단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처리 속도의 단위는 시험 문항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밀리초, 마이크로초, 나노초, 피코초, 펨토초, 아토초라고 하는 순서의 크기로 속도는 커진다. 속도의 단위는 커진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험 문제에 만약에 나온다면 이게 더 많이 나오겠죠. 기억 용량의 단위라고 해서요. 아까 전에 1바이트는 뭐라고 그랬어요? 1바이트. 1바이트는 8비트라고 말씀드렸죠. 8비트. 자, 그래서 이 8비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만약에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그죠? 페라바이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단위가, 기억의 용량 단위가 커지면 커질수록 쉽게 외우실 수 있는 거는 1024라고 하는 단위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1024 킬로바이트는 1메가바이트, 1024 메가바이트는 1기가바이트. 자, 이렇게 해서 1024 단위로 이렇게 기억 용량의 단위가 커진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단위가 커지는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우리가 실제 USB나 외장하드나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기가바이트여도 컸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테라바이트급으로 일반화되었죠. 그거를 또 기억을 해주시면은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세요. 자, 그 다음에 비트수에 따른 문자와 색상 표현수라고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면 아까 1비트라고 하는 것은 0과 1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검정색과 흰색으로 표현해주는 흑백을 표현하는 것은 1비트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8비트라고 하는 것은 1바이트를 얘기를 한다라고 그랬죠. 자, 그럼 8비트는 뭐냐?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를 몇 번 한 거예요? 8번. 그래서 총 256개의 문자나 색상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8비트 체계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그래픽을 할 때 거의 대부분 보면 16비트, 32비트 이런 색상을 선택을 하고 설정을 하고 쓸 수가 있는데요. 특히 16비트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2 곱하기를 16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약 65,000 칼라의 문자나 색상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비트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많게는 이렇게 32비트에서는 42억 9천 정도의 그런 문자나 색을 표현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비트와 색상과 문자, 표현과의 관계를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왔었어요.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명령어의 구분이라고 해서 명령어는 내부 명령어와 외부 명령어가 있다라고 해서 내부 명령어는 특히 파일이 따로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직접 우리가 카피나 아니면 del, 아니면 지워주는 거라든가 cd, md 직접 입력해 가지고 명령어를 실행시켜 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외부 명령어 같은 경우는 파일이 각각 존재하는 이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좌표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좌표계는 종류로는 두 가지만 제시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차이점만 알고 있어라 라고 제시를 한 거고, 실제 좌표계는 직교좌표계, 그 다음에 그 다음 직각좌표계, 극좌표계, 원통좌표계, 구좌표계 이런 식으로 좌표계의 종류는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직교좌표계라고 하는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좌표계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좌표축이 미리 정해져 있다. 그래서 이 정해진 좌표의 교차점을 원점이라고 하고요. X, Y, Z 값을 0, 0, 0으로 표현해서 X는 넓이, Y는 높이, Z는 깊이 또는 두께를 표현하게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X, Y라고 보고, 자, 그 다음에 얘를 Z라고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이 직교좌표계는 좌표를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X는 수평축으로 이동되는 이 부분을 말해주는 거고, Y는 그거에 대한 높이를 얘기를 해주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높이. 자, 그 다음에 Z라고 하는 거는 이 깊이를 얘기를 해주는 거겠죠. 이 깊이. 이렇게 해야지 이해가 가시겠네요. 그래서 이 Z는 깊이감을 얘기를 하고 X는 수평, 그죠? Y는 수직. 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직교좌표계는 모든 만나는 점, 여기 점을 0으로 본다, 원점으로 본다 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정확한 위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유용하게 쓰고 있는 좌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특징은 상호 독립적이기 때문에 세 면이 서로 직각성을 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다 보시면은 수평을, 수직을, 그죠? 깊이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직교좌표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극좌표계라고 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극좌표계는 X, Y, Z처럼 얘네들은 무조건 교차점을 원점이라고 하고 그 값을 무조건 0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정해져 있고 무조건 그 기준으로 직교 성격을 가진다라고 했는데 극좌표계는 그렇지 않고요. 수치값을 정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의의 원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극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극점으로부터 거리와 각도를 표현하는 그런 좌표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2차원 좌표계의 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축이 있어요. 축.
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리가 극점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원점. 자, 원점에서 자, 이렇게 나갔을 때 지금 보면은 요 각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이 부분을 우리가 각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유향 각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각도와 그 다음에 우리가 원점에서부터 자, 뻗어나가는 각도를 유지하고 뻗어나가는 이 거리, 이 거리를 우리가 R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극좌표 이 표시할 때는 자, P는 R 뭐 이런 식으로 각도. 그래서 원점에서부터 거리와 각도로 표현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어떤 형식을 좀 그림으로 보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 아까처럼 좌표가 유일하지 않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음의 길이라든가 각도 표현이 가능한 거 지금 보셨죠? 그래서 중심력이라든가 원운동 이런 것들을 이제 표시하거나 묘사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극좌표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그 좌표계에 대한 두 가지 특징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의 역사라던가 아니면 정보의 단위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뭐 문항이 나온다면 한두 문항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중요하다라고 했던 부분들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보시면서 한번 학습을 해보시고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